안녕하세요, 안현입니다. 네, 제 유튜브 채널에 올라와 있는 책 영상을 보고 저를 구독해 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. 올해도 정말 여러 책들을 읽었는데 그 책 중에서도 딱 하나 추천하라고 하면은 긴긴 밤이라는 동화책을 추천하고 싶어요. 엥? 무슨 동화책이야, 다 큰 어른이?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실 텐데, 긴긴 밤이라는 동화책을 지금 한 10명 넘게 제 주변에 많은 사람들한테 정말 많이 선물을 하고 있거든요. 그 긴긴 밤을 함께 지새웠으니 우리는 친구라고 부를 수밖에 없었다라는 문장이 있어요. 저는 그 문장이 주는 그 따뜻함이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이 긴긴 밤 속에서 주인공이 역경을 계속해서 헤쳐나가면서 새로운 도전들로 해나가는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. 사실 그 주인공이 해나가는 도전들은 마냥 성공이라고 볼 수만은 없거든요. 하지만 그렇다고 또 실패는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의 삶이 저의 삶과 닮아있지 않았나, 저는 그 동화책을 보면서 많은 위로를 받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 이 추운 연말을 보내는데 긴긴 밤이라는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따뜻한 마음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꼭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었어요.